이제 제가 론스타 사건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론스타 승소로 대한민국이 칠 조, 팔 조를 지켜냈다고 하십니다. 음, 자랑스러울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론스타 얘기를 들으면 솔직히 지긋지긋합니다. 자그마치 제 인생의 이십 년 동안 그 론스타라는 이름을 제 발에 족쇄처럼 달고 살았어요. 이천육 년에 론스타 주가 조작 수사하고 그 재판 대법원 역전승 이기고 론스타가 대한민국 상대로 국제 중재를 걸어온 이후에는 그 대응 실무 작업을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저는 해왔어요. 국제 중재에 관한 책을 한국, 외국 가리지 않고 다 사서 밤새 봤던 기억이 납니다. 어, 잘 모르면 자신감을 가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건 이길 수 있다고 확신했고 그 마음으로 이십 년을 달려왔습니다. 제 주위 사람들은 그 이십 년 동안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너 아무도 네가 그거 하는 거 몰라. 그러니까 대충 해. 그렇게 네가 올인해서 지면 다 네 독박이고 이기면 너 알아주지 않는다 라고들 했습니다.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법무부 장관이 돼서 중재 일 심 결과가 나왔고 항소 여부를 결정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저는 론스타와 무슨 운명 같은 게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중재 일 심 결과도 팔 조 청구해서 사천억 정도 나온 거니까 이건 뭐 구십 몇 프로 이긴 거니까 어, 이겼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일 심 나올 때 민주당에서는 뭐 사 조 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던 상황이었으니까요. 정부 입장에서도 아, 이 정도로 만족하자라는 분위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항소 포기하자는 입장이 많았죠. 단순히 항소의 승률로 보면 십 퍼센트 내외이기 때문에 항소 포기가 어쩌면 맞는 말이긴 한데요. 저는 이 사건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중재 일 심에서 제가 론스타 주가 조작을 밝혀낸 그 부분을 실체를 인정한 이상 저는 이거는 완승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물론 소송이라는 것이 이상한 판사 만나면 집니다. 그러니까 그게 정말 확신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해볼 만한 싸움이라는 제 스스로의 자신감 같은 것이었죠. 어, 지면 사실 저한테 덤태기를 씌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했으니까 어, 또 실무자들 중에서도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제가 장관으로서 어떻게든 다 책임진다고 다독이고 우리 실무자들과 함께 끝까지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항소했고 그리고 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국제 법무국을 만들어냈어요. 결국 승소했습니다.
해피엔딩이라고, 해피엔딩이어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십 년간 있었던 일이에요. 저도 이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자꾸 의심이 들더라고요. 아, 이게 이걸 내가 계속 하는 게 맞나? 뭐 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 이런 의심, 불안감 같은 게, 어, 엄습했었어요. 그런데 그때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이겼을 때 국익, 그 국익의 크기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 국익이 너하고 개인적으로 무슨 관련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어, 저는 국익이 커지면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합니다. 정치적 수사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